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팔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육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오늘 묵상하고 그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부터 제가 개역개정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져 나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꼭 경계해야 될 것과 또 지켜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으려면, 적어도 노력하지 않으면 교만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성경 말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틀 안에서 우리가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당연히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 기준이 되니까 교만할 수밖에 없죠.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는 뭐 투기와 분쟁과 비방, 악한, 악한 생각하고 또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잃어버리고 경건을 어떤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 굉장히 좋은 표현이죠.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 그러니까 지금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어떤 이런 교회에 나오는 생활 자체가 경건을 이익의 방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더 잘 살고 잘 산다는 것은 그, 그 사람들한테 이제 부자가 되는 거죠. 돈을 좀 마음의 평안을 얻어서 내 사업이 잘 돼서 아니면 직장 생활을 잘해서 승진해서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는, 우리 아이들도 교회에서 참 차분히 어떤 신앙 교육을 받아서 잘 컨트롤 되고 순종해서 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그게 뭐 다 나쁘다는 거는 아니지만 그 뒤에 보면 결국은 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그러니까 돈을 쫓는 삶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시원하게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래서 구 절부터 보면 어, 이 부하려고 하는 사람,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여러 시험, 올무, 어, 또 해로운 욕심, 어, 파멸, 멸망, 이제 이런 단어들이 계속 하면서 어, 결국은 미혹을 받아 믿음을 떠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어, 돈을 설명을 보면 돈 자체는 악하지 않지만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악의 뿌리가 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푸시하고 싶은 게, 저도 돈 자체가 저는 악하다고 생각합니다. 돈 자체가 사실은 중립적일 수 없다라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만약에 중립이라면 아무리 많이 쌓여도 중립적이어야 되는데 돈은 조금 있을 때랑 굉장히 많을 때랑 그 영향력이 매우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돈이 사실은 중립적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그 돈을 사랑함이 악의 뿌리가 된다. 그러니까 악이 되는 게 아니라 악의 뿌리가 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사실은 우리 마음을 흔들 수 있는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아, 뭐 돈 자체가 꼭 악하다라고 어, 주장할 수는 없겠지만 뭐 그거에 대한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돈 자체는 중립적이지 않다. 우리 마음을 충분히 흔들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어, 근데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는 그 표현에서 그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결국은 무엇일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돈을, 어, 이 돈을 사실은 어, 자체를 우리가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돈이 주는 그 파워를 사랑하는 게 아닐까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돈을 엄청 우리가 사랑해서 돈을 모아서 그걸 끌어안고 자고 <laughs> 어, 이 돈을 난 쓰지 않을 거야, 이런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은 결국 우리가 쓰려고 하는 건데, 그럼 돈을 왜 쓰려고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결국은 돈이 주는 그 파워와 능력 때문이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만약에 돈이 주는 그 파워가 돈 말고 만약에 우리가 어떤 세상적인 큰 영웅이 됐어요. 지구를 구한 영웅이 돼서 어디를 가든지 다 공짜고 내가 원하는 것을 그냥 말하기만 하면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만약에 영웅, 그런 능력이 생겼다고 하면 우린 돈을 사랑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거 자체로 충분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사랑하기보다는 그 권력, 돈이 주는 어떤 편리함, 돈이 주는 어떤 유익함을 사랑하는 거고, 결국 그것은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오늘 육 절을 보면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이 태어났고 죽을 때 이 땅에서 얻은 그 무엇도 가져갈 수 없으니 오늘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 결국 그것이 바로 이제 구 절, 십 절 나오기 전에 나오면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는 거랑 연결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족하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굳이 돈을, 돈이 주는 그 파워를 사랑할 이유도 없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돈 문제는 사실은 굉장히 센시티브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주는 유익도 분명히 있죠. 우리가 돈으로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어, 이미 어, 이 자본주의 시스템 속에서 살아야 되는 우리들은 어, 이, 이, 지금 이 지구라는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그 지구의 법칙을 어, 따라야 하는 것처럼 돈의 법칙을 따라야 되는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돈이 당장 없고 하나님이 다 먹여줄 것이라고 생각해서 뭐 엘리야처럼 나는 그냥 시냇가에 가서 까마귀가 날라주는 걸로 먹고 살겠다.
어, 뭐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대부분의 케이스 하나님 그렇게 오늘날 여러분을 먹이시지 않습니다. 열심히 우리가 일을 해서 그 일에 대한 대가로 어, 돈을 받고 그 돈을 우리가 유익하게 사용함으로 어, 어, 풍성하게 살 수 있죠, 이 땅에서. 아, 그런데 만족하지 못하는 그 마음, 어, 결국 내가 더 권력을 누리고 내가 더 편리함을 누리고 내가 더 어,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그것이 결국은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고, 그 돈을 사랑하는, 권력을 사랑하는, 편리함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결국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왜냐하면 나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나의 편리함과 나의 권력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어 그냥 도구로 사용할 수 있고 어 인간 취급을 안 할 수 있는 아주 어 저급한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많은 범죄를 또 어 일으킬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돈을 잘 벌어야 되고요. 어, 성경적으로 잘 벌어야 되고 정직하게 잘 벌어야 되고 또 돈을 잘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우리를 흘러가게끔 만들어야지 돈을 자꾸 차곡차곡 쌓아서 나의 만족을 위해 사용해서는 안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온도 모든 교인들이 돈을 많이 흘러보낼 수 있는 그 통이 큰, 그 통로가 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돈이 여러분을 거쳐서 좋은 데 사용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그 흘러보내고 베풀고 나눠주는 만족감, 그걸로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돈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결국 만족하지 못하는 그 욕심에서, 탐욕에서 이 돈을 사랑함이 시작되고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 마음속에 주님 주신 것으로 만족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가 축복의 통로, 또 돈이 흘러갈 수 있는 통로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해 돈이 필요한 사람들, 가난하고 빈곤에 있는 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저희 되도록, 그런 일을 할 때 만족하고 그런 일을 할 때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게끔 하나님 늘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the good. 오늘도 따뜻하게 화이팅입니다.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그의 안에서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